자, 안녕하세요, 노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의 땀비입니다.
오늘은 좀 분위기가 좋은 곳에 왔습니다.
맞아요.
여기는 예전에 우리가 사전에 잠깐 리뷰를 했었던 M게러지.
맞아요.
M게러지인데 카페, 카페입니다. 삼 층에.
삼 층. 네.
네. 여-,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 어, 굉장히 좋아요, 여기.
맞아. 잘 돼 있어요.
어, 조용한 곳도 좋아.
전망도 괜찮고.
음.
그래서 자주 올 생각입니까?
네. 네? 네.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드디어 이제 BMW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네.
네, 오늘 그 휴가 기간 때문에 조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드물긴 할 거예요.
음.
근데도 프로모션이 조금 많이 늘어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휴가 기간에 맞춰서 늘어났나 보네요.
네, 그렇죠. 어차피 근데 계약을 하셔도 지금 이제 뭐 구월달에 나온다, 시월달에 나온다, 뭐 그런 것도 없진 아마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건 이제 추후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 일이공 에스피티, 네, 스포츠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사천육백만 원짜리 차예요.
네. 오, 이거 한 팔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삼천팔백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네, 모습 보여주고 있죠.
네. 음.
자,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거의 오천만 원이 조금 넘어요.
오, 이거 오천만 원이 넘어가요?
네.
그래서 팔백만 원 정도. 이것도 비슷하게 할인이 들어가네요?
음. 네, 비슷하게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일 시리즈는 지금 보통 대부분 다 보니까요, 한 팔백에서 한 팔백오십 정도 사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이공 아이 그랑쿠페 스포츠 같은 경우는 사천구백육십만 원짜리 차입니다.
네, 이거 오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시리즈는 거의 대부분 다 보니까요, 한 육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육백 정도 할인을 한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엠 이삼오 있잖아요.
네.
거의 이 시리즈의 고성능 차량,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구백만 원 정도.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음.
자, 그리고 이이공 아이 액티브 투어러거든요.
네.
액티브 투어러 이번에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뭐죠?
네, 이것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사천만 원대에서 오천만 원 사이거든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음, 네, 뭐 럭셔리나 M 스포츠나 마찬가지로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많이 들어가네요. 네.
자, 그리고 삼이공 디거든요.
음.
삼이공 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잘 팔리는 모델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삼이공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좀 판매 추이가 조금 줄어들긴 했어요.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 국내 시장의 디젤 모델들이 조금 판매 추이가 좀 줄어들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프로모션도 조금 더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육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거의 한 지금 한 육백에서 한 칠백만 원 정도 사이.
네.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투어링 모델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 정도 합니다.
음, 이거 칠백만 원 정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삼이공 아이거든요.
음.
삼이공 아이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디젤 모델보다는 가솔린 모델을 찾는 추이가 많다 보니까 프로모션이 조금 디젤 모델은 좀 줄어, 줄었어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이공 아이 모델은 이제 럭셔리나 M 스포츠나 마찬가지로 거의 한 오백에서 육백만 원 사이 정도.
음.
음.
어, 근데 아이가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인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네, 엄청 잘, 엄청 그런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모든 프로모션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뭐 재구매라든가 뭐 또 이제 프로모션이 각 딜러사별로 조금씩은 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은 이제 좀 상이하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아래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상담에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어, 카카오톡 어딨어요?
네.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삼이공 아이 투어링 모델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오백오십에서 한 육백 정도 사이 되고요.
네.
이 삼삼공이가 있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M 스포츠만 지금 현재 재고가 있고요.
음. 네.
이거는 지금 거의 한 팔백만 원 정도.
어, 팔백에서 한 팔백오십 정도까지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삼 시리즈는 할인폭이 제일 많은 차가 이제 삼삼공이.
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비공식적으로 조금 더 추가 할인이 들어갈 수는 있나요?
비공식적으로 할인이 조금씩은 들어가죠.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는 프로모션은 이제 공식적인 프로모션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드디어 이제 엠 삼사공 아이가 프로모션이 조금 올랐습니다.
오백만 원이에요?
네, 원래 맨날 삼백만 원만 고집을 하다가 네, 드디어 이제 오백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맞아. 아, 삼사공 아이 좋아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어, 많죠. 매니아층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사이공 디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삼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공 아이가 있는데 이거는 쿠페입니다. 여러분들 그랑 쿠페가 아니라 그냥 쿠페예요. 쿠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육백 정도. 네, 그랑 쿠페는 한 백만 원. 네, 그리고 이제 컨버터블이 인기가 많거든요. 사이공 아이가 없다고 나오는데 따로 문의 주시면 도움. 수아예요?
더보기라네.
수아냐고요, 여러분들 아시죠? 네, 이제 그만하세요.
사랑받기 위해. 네.
자, 자 그리고 이제 오 시리즈예요. 오 시리즈도 이제 삼 시리즈랑 마찬가지로 디젤 모델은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하고요.
네.
가솔린 모델만 조금 줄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오이삼 디 같은 경우는 럭셔리나 뭐 M 스포츠나 마찬가지로 지금 전부 다 거의 막 천이백, 네, 천이백까지 할인을 한다.
맞아. 항상 거의 한 장은 넘는 것 같아요.
넘어요. 네, 넘어요. 네.
음.
그리고 오이공 아이도 그냥 한 장 정도 보시면 돼요.
네.
네, 오이공 아이도 마찬가지로.
음.
근데 이제 오삼공 아이가 아무래도 차값이 있다 보니까 프로모션을 더 하겠죠.
당연히 더 해야죠.
네, 오삼공 아이는 럭셔리나 M 스포츠나 마찬가지로 거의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만 원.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들 거의 한 육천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반?
음, 칠천만 원, 칠천만 원 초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칠천 초반? 음. 옵션 뭐 넣고 하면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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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삼공 이가 있잖아요.
네.
오삼공 이는 그냥 저번 달과 마찬가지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합니다. 네.
음.
자, 그리고 이제 엠 오오공 아이가 있죠. 오 시리즈의 이제 가솔린의 끝판왕인데, 물론 이제 엠 파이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빼고요.
네.
예, 오, 엠 오공아이 엑스드라이브 엘씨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천만 원. 네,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육 지티를 항상 안내를 해드릴 때마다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있는데, 단종이 된다 라는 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그럼 왜 그런 소리 도는 거죠?
단종이 되는 건 맞아요. 네, 하지만 국내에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다. 예, 해외도 마찬가지로 나오고 있고요.
음. 네.
자, 육이공 디 지티 럭셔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천삼백에서 천사백 정도. 음.
오, 많이 들어가요. 그럼 지,
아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요, 육 지티가요 가솔린 모델도 마찬가지고 육삼공 아이나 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그냥 전부 다 그냥 천이백에서 천삼백.
음. 거의 천, 응, 맞아요.
예.
그럼 팔천만 원대인데?
그렇죠. 음.
오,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칠 시리즈가 이제 할인이 좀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음. 네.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디피가 있고 엠스포츠가 있거든요.
음.
그 다음에 칠사공 아이가 있고 칠사공 디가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출시가 됐던 칠오공 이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네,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사륜이 아니라 후륜이에요.
엄청 많아. 네. 음.
그리고 이제 칠사공 디만 사륜이고요.
네.
또 칠오공 이가 사륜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가솔린 모델의 사륜을 사고 싶으면은 무조건 칠오공 이를 가야 돼. 그리고 디젤 모델을 간다 하면은 무조건 엑스드라이브 사륜 들어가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이 좀 있는데, 지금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통적으로 한 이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디젤 모델 칠사공 디 같은 경우는 한 천삼백, 천오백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칠오공 이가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천만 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뭘 더 추천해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칠오공 이를 추천을 합니다.
음, 천만 원밖에 할인이 안 들어가는데?
네. 네, 그래도 연비가 좋고요.
네.
네, 그 요즘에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세금 혜택도 그렇고 친환경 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뭐 공공도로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적용이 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음. 네. 맞아. 제 친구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타고 있는데 공대에서 달릴 때 좀 배터리만 쓸 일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맞죠.
음.
왜냐면은 이제 시내에서는 저속으로 주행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가다서다를 반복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연기관이 아닌 전기 모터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너무 좋은 거죠.
맞아.
예, 그, 그런 부분 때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이 세븐입니다. 아이 세븐은 그냥 이제 할인폭이 좀 많이 올랐어요. 한 이천오백 정도까지.
엄청 올랐어요. 그러니까.
네, 왜냐면 이 아이 세븐 같은 경우는 신차 값이 아무래도 이억이 넘는 가격이다 보니까 지금 이천오백을 받는다 해도 어떻게 하든 일억 후반밖에 안 돼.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일억 후반이면 굉장히 비싼 가격이잖아요.
맞아.
그래서 또 전기차인데도 불구하고 보조금도 못 받고, 음, 그런 부분이 조금 단점이긴 하죠.
음.
자, 그리고 이제 팔오공 아이입니다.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고요. 팔오공 아이 쿠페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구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백 정도.
네. 자, 이제 에스유브이예요.
어?
에스유브이인데 엑스원 이제 S드라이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가 있어요.
엑스원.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오백 정도, 오백에서 한 육백 정도?
음.
네, 엑스원은 지금 그렇습니다. 자, 엑스투입니다. 엑스투는 그냥 또, 또 똑같아요. 육백.
육백.
예, 육백입니다.
음.
음.
조금 조금씩 오르고 있네요, 지금.
그렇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공식적인 프로모션입니다. 어딜 가서도 똑같이 이렇게 받으셔야 돼요.
네. 음.
기본적으로.
음.
만약에 적다, 내가 말한 게 제가 방송을 해드린 게 좀 더 많은, 많이 나왔다.
음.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알아보시면 되는 거니까.
음.
그리고 바로 저희 방송을 보고 계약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문의를 해주시고 딴 데도 알아보시고 또 알아보시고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받으면 좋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래서 그 문의를 하실 때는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아이디가 있으니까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카톡 아니라고 아주 그냥 남발을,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자, 엑스쓰리입니다. 엑스쓰리 인기 굉장히 많죠.
음.
이십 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육백에서 한 칠백 정도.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다만, 네, 그렇죠.
엑스쓰리 타시는 분들 많던데.
다만 이십 아이가 너무 적어요.
왜 이렇게 좋은 거예요?
어, 이십 아이 좀 적네요. 이십 아이는 거의 한 사백 정도?
음, 이렇게 적게 하면은.
음, 아무래도 이제 잘 팔리니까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음, 가솔린 모델이 요즘엔 대세니까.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삼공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삼공이는 또 이제 또 많아요.
많아.
왜냐면 신차 값이 아무래도 이제 비싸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한 구백만 원 정도.
음. 구백만 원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추가 추가하면 한 천만 원 정도까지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엑스쓰리 엠사십아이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한 천삼백 정도.
<gasps> 많이 된다, 이거는.
음. 네, 이거는 많이 돼요. 예, 이건 진짜 많이 됩니다.
네.
자, 또 엑스쓰리와 똑같이 동일하게 엑스포입니다.
엑스포.
이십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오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이십 디가 있는데 이십 디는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역시 D는 조금 더 많이 주더라고.
음, 그렇죠. 이제 디젤 모델은 수요가 좀 많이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가솔린 모델 수요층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디젤보다는 전 가솔린 추천드립니다.
음, 아이엑스 쓰리 엠이 있잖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할인폭이 많아, 이거는?
네, 이것도 전기차니까. 네, 그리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보조금을 못 받으니까 이렇게 할인폭을 넓, 높게 해줬나 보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천이백육십만 원짜리인데 한 천이백 정도, 네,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엑스죠.
음. 네.
네, 아이엑스 오십.
드라이브. 음.
네, 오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이천만 원 정도. 이건 전달하고 똑같네요.
음. 네.
네, 전달하고 똑같이 아이엑스는 한 이천 정도 한다. 그 육십도 있는데 육십은 이제 없다고 나오는데 여러분들 따로 문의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요.
네.
자, 그리고 지포입니다. 지포.
지포.
지포가 원래 이제 할인이 없다고 나왔었잖아요. 이십 아이는 없어요.
맞아.
예, 근데 따로 문의 주시면 조금이라도 할인을 좀 더 해드릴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릴 건데, 엠사십아이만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있어요.
음. 맞아. 삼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요.
네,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또 이제 신형이 나왔죠. 저희가 이제 좀 있으면 리뷰를 할 건데 엠투 쿠페가 있습니다.
음. 네.
엠투가 이제 신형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물론 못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매니아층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이것도 지금 공식적인 프로모션 없다고 나오잖아요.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네.
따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엠쓰리, 엠포가 있잖아요. 이거는 똑같이 동일하게 천만 원.
천만 원.
이게 또 왜 할인폭이 이천, 삼천이었다가 왜 갑자기 천만 원 됐느냐. 왜 그러냐면 아이디 팔로 바뀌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부분 부분적으로 옵션 변경이 되다 보니까 할인폭이 좀 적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엠 파이브가 있는데 엠 파이브는 뭐 동일하게 이천오백. 이거는 내가 봤을 땐 좀 더 하면 한 삼천까지 찍지 않을까.
이천오백.
음, 그렇죠.
그럼 옵션 추가.
M 모델에서 이제 제일 끝판왕이죠. 엠 팔.
엠 팔.
예, 엠 팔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랑 쿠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삼천삼백.
네. 어, 역시 비싼 값 하니까 비싸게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엑스 쓰리 엠, 엑스 포 엠이 있는데 이거는 또 동일하게 이천.
네. 이천.
네. 그리고 이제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지금 나오고 있는 모델이 아닙니다. 엘씨아이 모델이 아니라 그 전 모델. 예, 그 전 모델 재고가 좀 있는데 이것도 한 이천. 자, 그리고 이제 M의 끝판왕 엑스엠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프로모션 없다고 나오는데 여러분들 따로 문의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엑스 파이브인데 이거 신형입니다. 여러분들 신형 안내를 해드릴게요.
예.
원래 나오자마자 할인이 거의 없잖아요.
없지.
네, 근데 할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있어.
네, 엑스 파이브 지금 삼십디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이백 정도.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제 사십아이는 삼백 정도.
삼백.
네, 그 다음에 엠 육십아이가 있어요.
음.
끝판왕이죠. 예, 지금 현재 M 말고 M, 그러니까 옛날 모델로 따지면 M 퍼포먼스, 엠 오십아이 것처럼 그것처럼 이제 모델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오백.
네.
예.
어, 이거 육십이니까 그 육백 해주면 안 되나?
엑스 식스가 이제 삼십디 같은 경우는 한 이백, 사십아이가 한 오백.
이백. 오백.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땐 가솔린인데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한다는 거는 판매의 전략을 좀 바꾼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나오자마자 할인을 이렇게 주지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할인을 준다는 건 이제 판매를 이뤄내겠다.
아, 이거 엑스 세븐 있다. 엑스 세븐입니다, 여러분들.
네.
엑스 세븐은 지금 평균적으로 보니까요, 그냥 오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음.
예, 다 전부 다 모델이. 그리고 사십디하고 사십아이가 있는데 보통 이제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 할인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전기차 이제 아이포죠.
음.
아이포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이제 사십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많았잖아요.
네.
이거는 이제 거의 한 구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엠 오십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적으로 사백.
음. 사백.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엑스 파이브 엠이, 엑스 파이브 엠이고 엑스 식스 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번은 엘씨아이입니다.
네. 음.
이거는 그냥 기본 천만 원.
아, 천만 원.
예, 그러니까 구형은 지금 현재 이천만 원 할인을 하고 신형 엘씨아이는 천만 원 할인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이상 BMW 팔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렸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구매를 하고 싶으신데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 더보기란에 카카오톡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 카톡으로 보내시는 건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아무 때나 보내주세요.
맞아요.
맨날 뭐 한 열 시 넘어서 카톡이 와도 뭐 밤늦게 죄송합니다 막 보내시는데 보통 그 시간에 주무시나 봐요. 저는 항상 새벽 세네 시에 자가지고.
아, 근데 막, 어, 진짜 뻥태기님 맞아요?
<laughs> 예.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예. 그, 그 많아요. 그러면 많은데 저 맞습니다, 여러분들.
음.
예. 저 맞는데 이제 직원인 것처럼, 예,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 맞습니다.
네.
예, 맞고요. 저는 이제 안내를 해드릴 때 제가 직접 차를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할인폭이 제일 많은 곳, 예, 해당 차종의 할인폭이 제일 많은 곳을 소개를 시켜드려서 연락이 가게끔 만들어드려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상담은 그쪽과 이제 직접 하셔야죠. 저랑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찾기 힘드니까 오빠가 이렇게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네요.
예. 그렇죠.
음.
음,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팔월달에 BMW 프로모션이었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들어가세요.